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마흔 중반이 되는 나이에 이혼을 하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아줌마입니다. 이혼을 통해서 저는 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에 대해서도 새롭게 알게 되었고 제 인생에서 하나씩 소소한 재미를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겪은 기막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제 배 아파 낳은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남편에게 시집을 가서 어렵게 가진 아이였어요. 남편은 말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삼 대 독자였습니다. 결혼을 한 지 오 년이 지나도록 저와 남편 사이에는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저와 남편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말이에요. 일 년, 이 년이 지나갈수록 시부모님은 엄한 저를 들들 볶기 시작했어요. 하루가 멀다 하고 제게 손주를 낳으라고 독촉이란 독촉은 다 하셨죠. 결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는 철마다 제게 보약을 지어주셨고 제철 음식에 제철 과일에 몸에 좋단 음식들만 해먹이시고 그러셔서 저는 사랑과 이쁨을 많이 받는 며느리가 된 줄 알았습니다. 엄청 감사했고 복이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친딸도 아닌데 어느 시부모가 며느리를 이렇게 챙기겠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오 년이 지나도록 아이는커녕 임신조차 되질 않으니 그때부터 점점 저를 들들 볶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점점 제게 해주시는 것들이 기괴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용한 점집에 가서 부적들을 수십 장을 써오셔서 여기저기에 숨겨놓는 것은 기본이었고 아들만 낳았다는 며느리가 입던 속옷을 사와서 저에게 입으라 하질 않나. 정말 기상천외하고 잡스러운 것들, 오만 것들을 제게 시행하셨어요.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니 생기려던 아이도 도망가겠다 싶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셨어요. 저희는 원래 결혼 후 이 년 뒤에 분가를 하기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절대 분가를 시켜주지 않으셨습니다. 손주를 놓고 가지 않으면 절대 내보내지 않겠다 하시면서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커다란 압박감으로 들려오던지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실 겁니다. 저는 한 달에 한 번 하는 생리도 굉장히 일정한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정확하게 생리를 하거든요. 시어머니는 제가 생리를 시작하는 날이 되면 화장실에 들어간 저를 문 앞에서 멀거니 서서 기다리셨습니다. 제가 문을 열고 나가면 생리를 했냐고 눈을 반짝이며 물으셨죠. 제가 우물쭈물하며 이번 달에도 생리를 시작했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오만 소리를 듣게 되는 겁니다. 대체 시집을 와서 하는 것이 뭐가 있냐부터 시작해서 말이에요. 이러다 소방 맞고 싶냐고 협박도 서슴없이 하셨어요. 아이를 임신하지 못한 지 삼 년째가 되던 해에는 임신을 위해 회사를 그만두라고 저를 못살게 굴어서 결국 회사를 그만두고 경력이 단절되어야 했고 사 년째가 되었던 어느 날 어머니는 제게 불같이 화를 내시며 지갑도 주지 않고 신발도 주지 않은 채로 절 밖으로 내쫓으셨어요.
옆집 아주머니가 추운 겨울 쫓겨난 저를 본인의 집으로 들여보내주셨고 저를 위로해줬어요. 저는 시부모님 두 분께 애원도 해보고 화도 내보고 별짓을 다 해보았습니다. 제가 더 잘하겠다고 노력을 더하겠다고 아무리 울며 불며 빌어도 절 매몰차게 대하시더군요. 심지어 결혼한 지 오 년 차가 되던 해에는 제가 영 시원찮은 년이어서 그렇다며 이혼을 강요했고 남편에게 새로운 여자를 들이밀며 재혼을 권유했습니다. 저와 멀쩡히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제 남편에게 말이에요. 제가 해도 해도 너무한다고 오열을 하면 시어머니는 제게 그러셨습니다. 네가 진짜 무슨 염치로 이 집안에 붙어 있으려고 하는 거야? 내가 지금 몇 년을 기다려준 줄 알고 있는 거냐? 지금 네 밑에 들어간 돈만 해도 수천으로 돈다 이 말이다. 아니 남의 집안 며느리들은 결혼하자마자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시어미 품에 턱턱 안겨준다고 하는데 넌 대체 잘하는 게 뭐가 있니? 내가 돈을 벌어오라 그래, 재산을 가져오라 그래. 그저 손주 하나 낳아달라는 것 하나인데 그게 그렇게 어렵니? 그거 하나 해주지 못하면서 뭘 잘했다고? 지금 시애미 앞에서 두 눈 똑바로 뜨고 달려들고 난리야? 그냥 이혼하거라. 다들 제 남편은 뭘 했는지 이젠 궁금하시겠죠? 남편은 참 무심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남편은 맞선을 통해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부모 없이 혼자 자랐거든요. 외가 친척과 친가 친척들에게 이리저리 돌려져가며 자라다 보니 도움을 요청할 곳도 하소연을 할 곳도 없었어요. 제가 나이를 조금 먹고 나니 절 돌봐주시던 친척분이 기다렸단 듯이 선자리를 가져와서 저를 내보내려 하셨었죠. 의지할 곳 없는 저는 남편에게 의지를 해야만 하는 처였어요. 그런데 남편은 절 도와주지 않았죠. 남편은 저를 보호하고 보듬기는커녕 그렇게 제가 혼나고 있으면 거실에 나가 티비 볼륨을 한껏 올리며 티비를 봤어요. 마치 제가 혼나는 소리가 지긋지긋해서 볼륨을 올린다는 듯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면 그때부터 제가 아닌 다른 여자가 있어서였던 것 같네요. 어찌되었든 그렇게 저는 팔 년이란 긴 시간 동안 온갖 멸시를 당하며 노력해야 했습니다. 콱 혀 깨물고 싶던 시기였어요. 그때가 제게 한계에 치달았었거든요. 제가 이제 한계란 것을 하늘이 알아주셨던 것인지 뭔지 결혼 팔 년 만에 드디어 저는 임신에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저의 구박 생활을 청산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 저는 하늘에다가 매일 기도를 해야 했습니다. 팔 년 만에 한 임신에 딸을 출산하면 전 정말 버릴 생각이었거든요. 처음 한 임신을 티라도 내듯 입덧을 매우 심하게 했어요. 시어머니는 임신해서 불러오는 제 배 모양을 보며 아들이 틀림없다며 절 잘했다 해주셨죠.
제가 입덧을 했을 때 비싼 소고기만큼은 역겹지 않더라고요. 소고기도 딱 고기만 구워 먹어야 했어요. 소고기 미역국 이런 건 갑자기 미역의 냄새가 너무 비리게 느껴져서 다 개원했었거든요. 어머니는 결혼 팔 년 만에 음식을 가리는 저를 보고도 방긋 웃어주며 아이고 아가, 아, 고기만 먹는 것 보니까 아들이 틀림이 없어. 아유 장하다 내 며느리. 아, 내가 딱 불러오는 배 모양만 보고 있어도 아들인지 딸인지 기가 막히게 맞추는데 이번엔 틀림없는 아들이야. 아, 소고기를 매일매일 구워줘도 좋으니 꼭꼭 씹어 먹도록 해라. 아, 배가 고프면 째깍째깍 말하고 아, 내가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가리지 않고 구워주마. 알겠니 우리 며느리? 라고 하셨죠. 팔 년 내내 구박이란 구박은 다 하시더니 아이 하나 임신했다고 이렇게 태도가 손바닥 뒤집듯 바뀌시는 시어머니가 너무 이중적이고 가식적으로 느껴졌지만 그런 정마저도 제게 참 기껍게 느껴졌습니다. 심지어 새벽 아침부터 이불 빨래를 시키시지 못해서 안달나셨던 시어머니는 제게 걸레질조차 하지 말라 하시며 본인이 설거지에 빨래에 줄곧 저만 부려먹으시다 전부 혼자 하시더라고요. 평생 배가 부른 채로 살고 싶다는 헛된 상상을 하며 시간이 느리게 지나가길 빌고 또 빌었습니다. 그렇게 열 달을 품었고 자연임신으로 출산에 성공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행히 제가 낳은 아이는 아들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하늘을 나는 것처럼 방방 뛰시며 기뻐하기 시작했고 절 들들 볶아대던 시아버지도 제게 함박웃음을 지어주시며 절 믿고 있었다고 장하다고 해주셨습니다. 남편도 그 순간에 제게 고맙다고 수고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전 그렇게 앞으로 제 미래가 평화로울 줄 알았어요. 대를 잇게 했으니 시집살이도 당연히 사라지게 될 것이고 저만 잘하면 행복만 가득할 줄로만 알았죠. 그런데 남편의 태도는 언젠가를 기점으로 조금 매정해졌다고 해야 하나, 선을 긋는다고 해야 하나. 마치 저와 부부 사이가 아닌 남 같은 사이를 유지하려고 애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와 남편 사이에는 팔 년 동안 매달렸던 노력의 결실인 아이가 있었고 시부모님도 제게 잘해주셨거든요. 처음엔 남편이 많이 피곤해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막연하게 말이에요. 정말 멍청했죠. 사실 남편과 저는 시부모님의 영향으로 아이를 가지기 위해 함께 밤을 보내는 편이었어요. 사랑보단 의무와 책임감, 그 사이의 중간이었죠. 그래서 신혼 초에는 그래도 서로 즐겁게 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점차 지나면서 압박에 의해 의무화가 되더라고요.
그게 언제인지 정확한 시기는 아직도 저는 모르지만 대충 어림잡아 예상을 해보기엔 결혼을 한 지 오 년 차가 되던 해부터였던 것 같아요. 남편은 제가 애까지 낳으니 의무로 이어진 밤도 아예 보내지 않기 시작했어요. 사실 이건 어느 정도 임신을 하게 되면서 빠르게 느껴지긴 했었습니다. 제 손끝이 스치기만 해도 짜증을 낸 적도 꽤 있었거든요. 설마 아니겠지 하면서도 남편의 휴대전화를 뒤져보니 사랑한다고 주고받은 문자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자고 있는 남편을 깨워 쌩 난리를 쳤죠. 전 그런데 제게 그런 것이 걸리면 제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고 다시 그러지 않겠다 반성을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제게 들키기 시작하자 이제 보란듯이 여자를 만나고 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속이 곪기 시작했어요. 결국 시부모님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부모님도 남편의 편을 들기 시작하더군요. 남자가 한 번쯤 다 그러는 것이라고 곧 돌아오니까 기다리라고 하면서요. 저는 그때 제 처지를 깨달았어요. 저는 이 집안의 며느리로 시집을 온 것이 아니고 남편의 대를 이어주기 위한 매개체에 불과했고 그저 애를 낳아주는 사람에 불과했단 사실을 말이에요. 갓 태어난 제 아들이 저보다 집안에서 서열이 높단 생각이 들 정도였거든요. 이혼을 하려고 마음을 먹다가도 제가 돈을 벌 수 있게 하길하나 아무것도 시키지 않고 바보 멍청이처럼 애만 보게 하는데 내가 이혼을 하면 제가 낳은 아들을 데리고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리고 어렵게 겨우 얻은 제 아들에게 아빠 없이 자라게 하는 것이 맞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그 집구석에서 철저하게 소외되었고 무시당했습니다. 오직 아들만이 그곳에서 버틸 수 있게 하는 유일한 제 숨구멍과도 다름이 없었죠. 그렇게 악착같이 버티고 버텼습니다. 아들이 결혼을 할 때 그래도 부모 자리를 둘 다 채워야 한다는 마음으로 속이 썩어 문드러져 가도 괜찮다 다독였고 갑갑해 미칠 것 같을 때면 아들을 안았어요. 아들은 다행히 아주 효자로 잘 컸습니다. 어느 정도 자라고 힘이 세지기 시작하자 집에서 저를 시부모와 남편으로부터 보호해주기도 했죠. 남편도 제게 해주지 않은 짓을 아들이 해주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보면 그래, 내가 잘 버텼다 홀로 위안을 삼았습니다. 그렇게 버티고 또 버티다 보니 어느새 아들은 성인이 되었고 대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죠. 아들은 성인이 되자마자 아르바이트를 정말 목숨을 걸고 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돈을 준다고 해도 받지를 않고 아르바이트로 돈을 계속 모으더라고요. 저는 갖고 싶은 것이 있나 싶어서 아들에게 왜 그렇게 돈을 모으냐고 계속 물어봐도 아들은 조용히 씩 웃기만 할 뿐 몰라도 된다고 웃으며 넘기더라고요. 그렇게 성인이 된 스무 살 한 해를 그렇게 돈을 모으면서 지내더라고요. 하루는 아들이 제게 밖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며 절 데리고 나가려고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하는 아들과의 데이트에 신이 나서 콧노래를 부르며 나갈 준비를 했죠. 아들은 저를 조용한 커피숍에 데려갔고 제게 통장을 내밀면서 일 년 동안 모은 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모은 돈이 무려 천오백만 원이 넘었습니다. 저는 눈을 휘둥그레 뜨면서 이게 웬 돈이냐고 물어보니까 아들이 제게 진지하게 들어달라며 어렵게 입을 떼더군요. 엄마, 나 사실 우리 아빠가 바람피는 거 초등학생 때부터 알았어. 우리 아파트 바로 앞에서 다른 여자 것도 봤고 독서실에서 집으로 돌아오는데 여자가 아빠를 우리 집까지 데려다 주는 것도 본 적 있었어. 세탁기에 수건 넣으려다 발견한 아빠 와이셔츠에 여자 립스틱이 묻은 것도 본 적 있고 나 그런 일 엄청 많이 봤었어. 나 이제 다 컸고 성인이잖아. 그러니까 엄마, 아빠랑 갈라서도 돼. 내가 변호사를 선임하는데 필요한 비용이랑 엄마가 당장 집을 나가서 원룸에 들어가서 살아도 될 정도의 돈을 계산해봤었는데 그게 딱 천오백만 원 정도더라고. 엄청 좋은 곳에서 살진 못하겠지만 이제 엄마 힘들게 살지 말고 이혼하고 자유롭게 살아. 그러라고 이 돈 모은 거야. 엄마한테 이렇게 해주고 싶어서. 저는 눈이 더는 커질 수 없을 정도로 확장되었고 무척이나 놀랐습니다. 안 그래도 눈치 빠른 아들이 남편의 외도를 정말 모를까 의심하면서도 어떻게든 필사적으로 모르게 하기 위해 그간 고군분투했었는데 아들은 그런 남편을 보면서 속으로 이를 갈고 있더군요. 아들이 이혼을 권유하는 말에 그동안 집구석에서 저만 소외되었고 왕따를 당하는 듯한 기분이었고 억울했고 슬펐는데 누구보다 그런 저를 유심히 살피고 위로해줬던 존재가 하나 있다는 사실이 너무 위안으로 다가왔고 그 사람이 아들이란 사실에 제 가슴이 참 찢어졌습니다. 아들에게 못난 부모가 된 것 같아서 말이죠. 저는 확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그런 제 대답을 예상한 것인지 잘 고민하고 생각해보라며 저를 꼭 안아주더군요. 우린 그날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데이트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저도 남편과의 이혼을 염두에 오긴 했었던 터라 증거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었거든요.
다만 저는 황혼의 나이가 되어서야 이혼을 할 줄 알았어요. 아들을 결혼시켜 분가를 시키고 난 이후에 말이에요. 그런데 아들이 제게 이렇게까지 권유를 해서 그런지 저도 많이 고민되었죠. 결국 저는 한 달이란 시간 동안 고민을 했고 아들도 모르는 척을 하며 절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혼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시부모님과 남편이 동시에 집을 비웠던 날이 있어요. 아들에게 그날 떠나겠다고 말을 했죠. 아들은 기꺼이 웃으며 제 짐을 같이 싸줬어요. 저는 거실 탁자에다가 짧은 편지를 남겼습니다. 이 집을 떠나니까 찾지 말라고, 법정에서 뵙자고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나와 살게 된 반지하 원룸에 짐과 함께 절 데려다 주었죠. 아들은 그런 저를 휴대폰 대리점으로 끌고 갔고 휴대폰을 하나 개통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제 번호를 해지하진 않더라고요. 그냥 본인이 가져갔죠. 왜 그러냐 물어봐도 딴청을 피우니 어련히 알아서 하겠나 싶어서 내버려뒀어요. 그날 벽지에 곰팡이가 서린 반지하에 딸랑 이불 하나 깔고 누워만 있었는데 얼마나 속이 편안하던지 매일 밤잠을 설치던 저였는데 눕자마자 골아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게 편한 밤이 얼마만이던지 잠이 올 때쯤 눈에 눈물이 맺혔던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날 저는 아들과 함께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았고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전 몰랐는데 해지하지 않은 휴대폰을 챙긴 이유가 변호사님께 전달하기 위해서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제가 법정에서 뵙자는 말만 내뱉고 사라지자 제 휴대폰으로 온갖 욕설과 입에 담기 힘든 욕들을 잘잘 쏟아내셨나 보더라고요. 제 아들은 한 수 앞을 내다본 것이었죠. 그렇게 아들이 해지하지 않은 휴대폰에 음성사서함에 쌓인 녹음들과 문자 메시지들은 제가 그동안 핍박받으며 결혼 생활을 유지해왔던 것을 뒷받침해주는 이 차 증거가 되어주었고, 제가 오랜 시간 동안 남편의 불륜을 참으며 조용히 모았던 증거들 또한 제 역할을 해주어서 저는 제게 아주 유리하게 이혼소송에서 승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가사일을 전반적으로 하고 시부모님과의 고부 갈등 또한 제 결혼 생활에 한몫했다는 것을 증거삼아 시부모님께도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게 되었고, 남편과의 재산 분할 또한 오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위자료 또한 마찬가지였죠. 시부모님과 남편은 거세게 항의했지만 법원에서는 제 편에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저는 현재 제 금쪽 같은 아들 덕분에 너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아들에게 참 고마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사실 항상 혼자였고 겨우 만든 제 가정의 울타리를 제 손으로 깨는 것이 제겐 정말 어렵게 느껴졌었어요. 다시 혼자가 되는 게 무서웠고 두려웠거든요.
아들은 자기만 믿고 엄마가 행복해질 수 있는 결정을 하라며 제게 용기를 줬죠. 그런데 혼자가 된 지금의 저는 너무 많이 행복합니다. 저는 요즘 문화센터에 다니며 제가 뭘 좋아했는지 하나씩 알아가고 있습니다. 친구도 사귀면서 말이에요. 아들은 그래도 자신에게 끔찍하게 잘해주었던 할머니와 할아버지, 그리고 아빠를 버리진 않았어요. 그리고 저도 아들에게 그들을 외면하지 말라고 했고요. 아들은 저희 집에 오기 전에 미리 연락을 하고 자고 가기도 합니다. 받은 위자료와 재산 분할로 저는 반지하를 탈출해서 작은 빌라에서 화초도 기르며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냥 오늘 아들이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 저희 집에 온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제게 있었던 다사다난했던 일들이 오늘 급작스럽게 하나씩 떠오르네요. 아들 하나 제가 정말 잘 키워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긴 이야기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